교수님, 사주에 물이 없는 분은 어떻게 채워나가면 좋을까요?
네. 네. 아, 태어난 사주에 물이 없다. 살아가면서 어떻게 채우냐. 자, 사주에 물이 없다. 그럼 어떻게 살아갈까요? 이 물은요, 생명의 근원입니다. 물이 없으면 사람은 금방 죽어요. 그래서 사주에 물이 없다는 것은 건강 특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물은 어때요? 돌고 돌지요? 돈이 돌고 돌듯이 물이 없다는 것은 금전의 기운이 또 약할 수 있어요. 그리고 물은 어떠한 장애물을 만나면 멈춰요? 아니면 돌아가요? 돌아가죠. 바로 슬기로운 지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물의 계절은요, 겨울이에요. 겨울에 농사 져요, 안 져요? 안 져요. 농한기입니다. 농한기 때 뭐해요? 바로 휴식이에요. 그래서 사주에 물이 없으면 휴식이 없는 거예요. 계속 열심히 일만 하는 거지요. 자, 그러면 사주에 물의 기운을 채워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자, 물 숫자를 쓰지요. 장부로는 콩팥, 신장입니다. 그리고요, 방광이에요. 경락학적으로 족소음, 신경, 그리고 족태양 방광경이에요. 그래서 사주에 물의 기운이 없는 분들은 신장, 방광, 비뇨, 생식, 자궁, 전립선 질환에 신경을 써야 돼요. 그리고 얼굴에서는요, 바로 귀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각종 귀의 질환 또한 조심할 필요가 있지요. 더불어서 사주의 이 물의 글자가 뭘까요? 하늘의 기운 천간에서는 임, 그리고 계입니다. 땅에서는요, 해, 그리고 자예요. 이 물은요, 맛이 별도로 있어요. 물의 최고는 바다죠. 바닷물의 맛이 어때요? 그렇죠. 짠맛입니다. 짤, 함자를 쓰는 거죠. 그래서 사주에 물의 기운이 없는 분들은요, 0.9% 농도의 염도가 있는 짠 물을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자, 이 신장, 콩팥 몇 개예요? 두 개죠. 그래서 물의 기운 또한 감정은 두 개입니다. 하나가 두려워요? 두려울 공. 또 하나가 별것도 아닌데 깜짝깜짝 놀라요? 놀랄 경. 그래서 물의 기운이 없는 분들은 별것도 아닌데 두렵고 놀랄 수 있죠. 그래서 이 글자를 씀으로써 이걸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물의 자음은요, 미음, 비읍, 피읍이고요. 물의 숫자는 1 그리고 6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들 하루에 한번 꼭 정성을 다해 필사하고 힘차게 낭송해서 꽉꽉 살아가면서 채우시기 바랍니다. 파이팅입니다.